안녕하십니까, 마스크 포워더입니다. 추석이 다음 주죠. 추석이 다음 주라 어제도 다른 지인들, 다른 대리점이나 이제 회사에 계신 분들이랑 좀 얘기를 했는데, 물가가 워낙 올라서 추석 선물 너무 비싸다 그런 얘기를 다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올랐다고 그러는데, 그 지인 같은 경우는 이제 빅화주들이 많아서 이제 소고기라던가 좀 값이 나가는 걸 좀 해야 되나 봐요. 근데 고기값이 워낙 오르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큰 화주보다는 그냥 중소화주들이 좀 많아서 주로 스팸 같은 걸로 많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말 나온 김에 가격을 좀 봤더니 사실 올랐는지 안 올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저번이랑. 그러니까 추석이나 설 때 이제 딱 두 번이잖아요. 크게 선물을 줄 때 물류회사들이. 그래서 오늘은 한번 그쪽 추석 선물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그리고 고마운 화주들도 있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팸을 많이 하는데 정말 빅화주다. 몇 분 되지 않지만 그런 데는 이제 소고기를 하긴 합니다. 한 10만 원대로 하긴 하는데 사실 이건 회사마다 좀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김으로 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데도 있었습니다. 저는 전 직장에서 안 하는 곳도 있었고 참 대범하긴 한데 안 하는 데도 있었고, 그리고 주로 이제 스팸 아니면 그때그때마다 서로 영업사원들이랑 사장님이 의논해가지고 정해서 매년 다르게 하는 경우도 있고, 정관장, 고등어, 여러 가지 종류가 많죠. 근데 제가 이렇게 저는 이제 지금 개인 사업하다 보니까 보면은 스팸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리고 스팸도 사실 이런 거 기름 딴 거 있잖아요. 곁가지로 들어간 거보다 그냥 스팸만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 6호, 4호, 5호, 3, 4만 원대, 좀 좋으면 5만 원대 이렇게 스팸으로 하는 게, 그러니까 호불호가 없다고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그냥 만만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같고, 그래서 스팸을 고집을 하는데, 조금 이제 젊은 MZ세대나 담당자분이 젊은 데는 스팸보다는 케이크라던가 초콜릿 그런 거 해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세대마다 아니면 상황마다 조금 다르게 센스 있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건 정답이 없는 문제라 그렇고, 예전에 사실 그런 데도 있어요. 이거는 팁이, 다들 아실 것 같은데 팁 아닌 팁인데 그런 회사들도 꽤 많아요. 그러니까 선물이 오면은 그걸 직원들끼리 나눠요. 그러니까 이게 나한테 온 선물인데 회사에서 다 이제 표현이 좀 그렇지만 사회주의 공산주의처럼 다 수거한 다음에 그걸 다 나눠주는 거죠. 물론 회사 입장에서는 공정하게 똑같이 나눠준다 그런 의미로, 좋은 의미로 하는 거죠, 당연히. 근데 나한테 온 선물이 저렇게 가면은 그 담당자가 기분 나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런 분위기가 캐치되는 회사, 거래하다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슬쩍.
그러니까 눈치껏 카톡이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따로 집으로 드린다거나, 집 주소를 모르면 카톡으로 드린다거나, 요즘은 카톡 다 하시니까 웬만하면 그렇게 드리면 조금 더 좋아하시죠. 왜냐하면 어쨌든 그렇게 되면 그분 입장에서는 그게 뺏기는 게 아니니까. 그런 데도 있고, 그냥 선물은 워낙 이게 회사나 담당자마다 달라서. 근데 제가 볼 때는 돈으로 주는 게 제일 좋죠. <laughs> 근데 돈으로 줄 수는 없으니까 뭐 예를 들어 상품권 같은 경우는 뭐 비용 처리 되니까 상품권으로 해서 드린 경우도 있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뭐 개인 취향이나 뭐 회사 사정마다 다른 거니까 그렇고, 그래서 추석 선물 같은 경우 올해 워낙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뭐 다들 한마디씩 하시더라고요. 비싸졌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 물류 회사처럼 이런 선물이나 이런 경기 자체를 뭐라 그러지? 부양하는 업계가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 뭐 이런 저녁 접대라던가 이런 것도 좀 저희는 많이 하는 편이고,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많이 하진 않지만 많은 영업사원들이 이렇게 접대나 이런 걸 많이 하기 때문에 지금 경기가 안 좋더라도 저희는 드려야 되는 입장이라서 뭐 올해도 저도 글쎄요, 한 150은 쓸 것 같습니다. 못해도 150은 쓸 것 같고, 물론 그런 데도 있어요. 뭐 외국계라던가 좀 회사 내부적으로 그런 거 절대 받으면 회사들이 있거든요. 근데 뭐 속으로는 고맙긴 한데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추석 선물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해봤고요. 아, 영상이 너무 짧은데 이렇게 하면 영상이 너무 짧은데 추석 선물 뭐 특별히 얘기할 게 없더라고요. 뭐 얘기하다 보니까 추석 선물에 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이렇게 되면 영상이 너무 짧기 때문에, 그래서 얘기하고 싶었던 게 이제 수입업체 영업이 굉장히 어렵죠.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또 조금 요즘 덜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신규 영업도 하고 전화도 많이 하는데 수입업체 영업을 좀 해봤어요. 수입업체 지금 뭐 거래하는 데도 있지만 더 늘리려고. 그래서 수입업체 영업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시겠지만, 왜냐하면은 수출 수입이 조금, 그러니까 영업이라는 게 다 어렵긴 하지만 수출 수입을 굳이 나눈다면은 수입이 더 영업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수출 같은 경우는 영업을 해가지고 주로 뭐 수출 같은 경우 노미권 빼고 CIF 그런 거는 다 이쪽 수출자가 돈을 내기 때문에 그만큼 운임에 민감해요. 그리고 영업을 갔을 때 조금이라도 싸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수출 같은 경우는 여기서 어쨌든 수출자가 내가 물건을 팔기 때문에 물론 뭐 물류비용을 어떻게 녹이느냐 바이어랑 관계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복잡한 상황이 있지만, 그런 복잡한 걸 제외하더라도 수출 업체 쪽에서 자기네들이 물류비용 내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싸면 흔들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inbound 수입 같은 경우는 사실 영업을 가도 뭐 이 수입 같은 경우는 CIF, CIP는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왜냐면 그건 어차피 저쪽 수출사 쪽에서 내니까 수입업체, 한국에 있는 수입업체는 FOB나 이제 EXO로 갖고 오겠죠. 근데 당연히 물류 비용이 싸면 좋아요. 좋은데 그만큼 수출보다는 바꾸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그게 좀 웃긴 게 수출업체 같은 경우는 자기가 여기가 보낼 때 forwarding 회사를 여기서 지정을 하고 저쪽 파트너까지 지구온도 수가 있는데 메커니즘이, 수입 같은 경우는 자기가 여기서 수입을 할 때 저쪽에서 출발지에서 보내는 그쪽도 다 바꿔야 돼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온 영업은 영업사원 forwarding 회사랑 저쪽 예를 들어 중국에서 수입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그 물건 보내는 회사가 같은 회사일 확률은 거의 없거든요. 물론 <laughs> 우연히 같을 수도 있겠죠. 근데 달라요. 그렇게 되면 저쪽에서 공급처한테 또 얘기를 해야 돼요. 바꿔달라고. 근데 그 작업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닥을 모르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거 바꾸면 되지 않냐 그러는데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수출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낼 때 저쪽 파트너를 예를 들어서 다른 forwarding 회사가 와서도 당연히 수입과 똑같이 다를 확률이 굉장히 높죠. 똑같은 확률, 똑같을 리는 거의 없어요. 근데 이상하게 수출해서 여기서 내보낼 때 저쪽 도착지, 예를 들어 중국에서 수출일 때 도착지 파트너가 달라지더라도 수입자 쪽에서는 바꾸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바꾸기가 쉬워요. 근데 수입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도 FOB나 EXO로 갖고 온다고 해도 중국에서 수입할 때 그쪽에서 보내는 파트너가 바뀌면은 상당히 혼란이 올 수가 있습니다. 저쪽 수출자 쪽에서요. 좋아하지도 않고. 그걸 매번 바꾼다? 말도 안 돼요. 그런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거 아니냐, 똑같이 보여요 사실은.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실제로 해보면 굉장히 이게 번거로운 작업이에요. 수입할 때. 수출은 달라요. 수출은 저쪽 도착하는 도착지 파트너를 forwarding 회사, 여기 영업은 그 회사에서 세팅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물건을 받는 수입자한테 통보식으로 가는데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해라, 받아라 그러면 끝나는 건데, 물론 저쪽 수입자가 house forwarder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더 쉽죠. 근데 안 그런 경우도 수입에 비해서는 상당히 수월하고, 수입 같은 경우는 저쪽에서 중국에서 보낼 때 그 중국 forwarding 회사, 즉 여기서 한국에서 지정한 회사의 파트너사가 바뀌면은 굉장히 번거롭다는 거죠. 두 번째는 글쎄 이거는 수출 수입 똑같은 얘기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그런 거죠. 회사에서 내가 뭔가 어떤 행위를 했을 때 회사에서 보상이 주어진다면 그게 대표적인 예가 회사의 비용을 줄이는 거죠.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하는 물류 비용을 줄이는 거죠. 근데 그런 보상 체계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회사에서 이렇게 물류비 낮추라고 푸시를 하지 않는 이상은 내가 해외 영업이나 수입 담당자, 무역 담당자라도 안 바꿀 것 같아요. 왜? 귀찮으니까. 이거 바꾼다고 뭐 돈을 줘? 인간은 이기적이기 때문에 안 바꾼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동안 영업원이 영업사원이랑 관계가 또 잘 형성이 돼 있다. 영업사원이 잘해준다 서비스. 그럼 당연히 안 바꾸죠.
그러니까 어떤 보상 체계도 없고 회사에서 물류비용 다운시키라고 위에서 푸시가 없는 이상은 절대 안 바꿉니다. 왜? 귀찮게 뭐하러 바꿔? 물론 정말 좋은 직원이고 바른 직원이라서 회사에서 보상이 없더라도 나는 정말 싼 물류회사 찾아서 쓰겠다. 그런 경우는 예외예요. 그런 경우는 거의 없지만. 그러니까 결국은 영업사원이 제대로 그 전에 쓰던 영업사원이 일을 제대로 했고 서비스가 괜찮고 잘 케어를 해준다면은 굳이 바꿀 이유가 없는 거죠. 이런 이유에서 좀 수입업체 영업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세팅이 되면은 제가 수입업체들 이렇게 거래하고 있지만 잘 안 바뀝니다. 최근에 중국 수입물이 많이 올랐지만 죄송하다, 미안하다, 어쩔 수 없다, 마켓이 이런 거라고 하면서 얘기는 했지만 투덜대면서도 쓰세요. 어쩔 수 없는 게. 그렇게 쉽게 바뀌지가 않아요. 수입은. 수출에 비해서. 그러니까 수출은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수출자가 다변화해가지고 물류비용 저렴한 대로 그때그때마다 옮기면서 진행할 수 있어요. 물론 수출도 부지런해야죠. 담당자가 당연히 알아보고 하시려면. 근데 수입은 그게 더 힘들다는 거죠. 한번 고정이 되고 세팅이 되면. 그래서 수입업체는 웬만하면 이 수입자 담당자나 수입업체가 마음 먹지 않는 이상은 잘 안 바뀝니다. 영업하기도 힘들고요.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그런 경우는 있겠죠. 물건 단가가 워낙 낮다거나 매주 그냥 들어오는데 아이템이 도서라던가 이런 것처럼 매주 들어오는데 원서라던가 이런 거는 매주 들어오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매주 들어오는데 물류비가 너무 높아. 최근에 회사에서도 압박이 있어요. 그럼 당연히 바꾸겠죠. 근데 웬만해서는 정말 바꾸기 힘들고, 그리고 저쪽에서 사실은 그 수입업체 하려면 이제 당연히 외국계 파트너도 있지만 한국계 파트너도 많이 쓰잖아요, 솔직히. 왜냐면 항공 같은 경우는 워낙 가격 세팅을 한국 업체들이 잘 해놓으니까 운임이 거기서 거기거든요. 받아보면 정말 <laughs> 놀라울 정도로 똑같습니다. 거의 차이 없어요. 거기다 붙이기 나름인데 붙여봤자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그러니까 운임 어떤 갭이 그렇게 크지가 않죠. 사실은 수입 같은 경우. 오히려 외국계 물으면 더 비싼 경우 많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메리트라든가 차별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입 영업이 더 어려워지는 것 같고, 최근에는 그게 더 공고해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수입 영업을 좀 하면서 또 한번 느낀 건데, 아, 역시 수입 영업은 영업 자체가 힘들지만 수출 영업에 비해서 더 어렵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좀 말씀을 좀 너무 두서없이 드린 것 같은데, 추석 선물 얘기하다가 수입업체 영업 어려운 얘기까지 했는데, 하여튼 그런 얘기들이 많아요, 사실은. 주변에서도 물가가 너무 요즘 비싸가지고 선물하기 부담된다 그렇게 하지만, 저도 그 생각 했었어요, 사실. 아깝다는 생각 심지어는. 근데 한 5분 몇 분 후에 다시 생각을 바꿔먹은 게, 사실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이 물론 친척이나 누구 사돈의 팔촌 해가지고 거래하신 분들이 있겠죠, 지인을 통해서. 근데 일면식도 없는 제가 처음 가서 만나서 영업하신 분들이 어떻게 보면 저랑 저희 회사를 도와주는 거잖아요.
이익도 남겨주시고. 근데 추석이랑 설 1년에 딱 두 번인데, 물론 가끔 중간중간에 또 선물 드릴 때 있어요. 무슨 일 있거나 뭐 감사하면. 그렇지만 그거는 정기성이 아닌 거고, 추석이랑 설 때 감사 인사로 4, 5만 원짜리 한 번 드리는 건데, 그래봤자 10만 원, 20만 원인데 그게 그렇게 아깝나 그 생각이 들거든요. 배부른 소리였던 거죠. 저도 그렇고 그렇게 생각한 제 지인 다른 회사에 계신 분들도. 그러니까 추석 때만큼은 정말 그 값을 떠나서 화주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 사람들 덕에 먹고 사는 거고, 또 우리는 또 우리 그러면서 우리 가정이나 우리 회사가 유지되는 거니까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마스크 포워더였습니다.